안녕하세요, 소새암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예.
요즘 취업난이 정말 심각해요, 선생님.
그렇죠.
음,
청년 실업이 장난이 아니에요.
음,
우리나라가 이제 학업 수준이 높다 보니까 힘들고 좀 자질구레한 일들은 안 하시려고 하고, 또 부모 또한 열심히 가르쳐 놨잖아요. 근데 또 허드레일 같은 거는 안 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백만이래요. 십만인지 백만인지 외국 근로자들을 쓰는 게, 또 내가 이렇게 뉴스나 그런 거 자료를 찾아보면 외국인 노동자, 이게 노동자들 뭐 일하는 취업, 노동 취업으로 온 사람들 있잖아요. 근데 비공식으로 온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헤아릴 수 없다고 그래요, 그게. 근데 이제 취직을 자기 마음대로, 마음 먹은 대로 갈 수 있는 나이면 이제 좀 젊은 층으로 나오는데, 스물아홉, 서른, 서른셋 이렇게.
음. 근데요, 선생님.
예,
나이가 있더라도 취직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죠.
어, 그분들은 어떻게 돼요?
그분들은 이제 마흔셋 되신 분들은 창업을 하시면 좋아요.
음, 음.
그러니까 뭐 나이, 나이가 많이 드신 분들은 웬만해서 우리나라가 이제 부모님들이 없는 돈 있는 돈 소 팔고 논 팔아서 이렇게 가르치다 보니까 이 학력 수준이 세계에서 다섯 번째 손가락 안에 들 정도예요.
아, 진짜요?
예, 그 정도로 우리나라 국민 의식이 이 학업 수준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나이 먹어서는 이제 허드레일을 더 하기 싫어하겠죠.
음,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될 수 있어.
음,
그럼 창업을 해도 좋은 나이가 있어요.
음,
응? 근데 그 자기 적성에 맞는 걸 하시는 나이가 마흔셋.
음,
이분은 창업을 하시면 아주 괜찮아요.
음.
근데 또 창업도 유통업을 하면 좋은 나이가 있어요.
아, 유통업이요?
예, 유통업, 유통업은 굉장히 지금 현 사회에 있어서 그 이 사업, 유통업이라는 게 빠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왜 유통업이에요?
쉽게 말해서 뭐든지, 음, 옛날에는 오파상이라고 해갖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하시던 분들이 이제 눈을 크게 뜨신 거죠.
왜요?
그래서 유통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분들 영향을 우리나라 사람들이 받아서인지 굉장히 현명하고 똑똑한 분들이 많거든.
음, 음,
지적 수준도 높고. 그러니까 유통업도 굉장히 발전할 수 있는 사업 중에 하나라고 제가 보거든요.
음.
근데 유통업을 하면 좋은 나이대는 뭐 서른네.
아, 저 유통업으로 바꿔야겠어요.
그러세요. <laughs> 괜찮아요. 서른넷 괜찮고요. 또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하나.
음,
이렇게가 유통업을 하면 좀 많이 발전할 수 있는, 지금 상황보다, 지금 현 시점보다 훨씬 더 발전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나이예요.
음, 음, 그렇구나.
예.
선생님이랑 대화를 하는 중에 되게 깜짝 놀란 게 웬만한 전문가랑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아, 그러세요?
네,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렇지 않아요. 그냥 주, 주워 듣는 게 많아서 그래요.
지적 수준이 굉장히 높으신데요.
<laughs>
<laughs> 네, 선생님 오늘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